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어. 영상이도 같이. 어.
기분 좋으시네?
엄마 나도 왔어. 어? 소풍 가 소풍.
엄마, 찾던 진태 왔어.
어.
진태 왔어, 찾던. 어? 진태야. 어?
악수. 어. 오랜만에 아버지도 같이 가시네.
아, 오래간만에 아버지도 같이 나가.
부산 충주.
가족 나들이가 되는 거야.
모자가, 모자가 어떻게 이게.
완성체가 되는 거야, 완성체. 갑시다.
가요.
자,
엄마 식구 전체네. 오늘 저기 또 특별한 게스트가 오신다고요?
게스트 작은 아버지하고 작은 어머니가 오신다고 아침에 길 물어보느라고 전화 오셨어.
아, 아,
이렇게 이발을 이렇게 밀어. 여기를 이렇게 따지면 이렇게 밀어야 돼. 이렇게 하고
어, 어, 백미, 백미의, 백미향? 자, 목적지에서 뵙겠습니다.
엄마가 기분이 좋아서 좋네.
음.
이따 봐요. 이따 봐요.
가다 보면 아마 앞에
어디 가면 만날까나.
어우, 큰 거 잡으신 것 같아요, 아버지. 사진으로 보면은.
바로 식사하시고 오셔가지고 충분합니다. 식사 먼저 하세요.
자,
컵. 컵 챙겨줘야지. 아, 감사합니다.
음, 잘하시네, 엄마.
엄마 것도 챙겨야지. 컵, 컵 빼.
엄마 컵 빼야지, 하나씩.
컵 빼봐. 이거 다 빼봐. 그냥. 빼봐. 빼서 나. 어이치. 어이, 다 빼, 엄마가. 그래, 아유, 잘해.
저기도 엄마 드려야지. 저기 작은 어머니.
아유, 잘했어, 아유, 잘했어.
어?
어디다가 여기다 줄까? 줄게. 어, 엄마 거 하나. 알지?
엄마, 엄마 거는 챙겨야지.
어, 엄마, <laughs> 엄마 거 챙겨.
어? 엄마 건 챙겨야지.
맨날 자기 건 잘 챙겨. <laughs> 그리고 씩 웃어.
어?
누구야? 엄마, 누군지 알아? 작은 엄마? 아.
어, 오늘 같이 오셨어. 어? <laughs> 어, 아이, 오늘 아주 특별히, 어?
작은 엄마. 엄마 이거 어떻게 모르겠니? 엄마 이거 어떻게 모르겠니? 얼마나 똑똑한데.
어, 특별 게스트.
그러니까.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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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랑 같이 오니까 좋아요?
엄마.
어? 좋아? 아버지도 오셨네. 어? 어?
<laughs> 어? 좋아?
배가 고파요. <laughs> 배가 고파요.
아유, 엄마, 엄마 아버지, 아버지랑 같이 나오니까 표정이, 표정이 다르네.
엄청 좋아. 아침부터 아빠랑 같이 집에 갔더니만 방글방글 웃고 있어. 어제 잠도 별로 안 주무셨다는데.
어, 손 한번 흔들어줘. 손. 어? 손 한번 흔들어줘.
손 한번 흔들어봐. 어? 아. <laughs> 오늘도 온 집안 식구가 다 모여서 이게, 이야, 무슨 대야, 대야가 몇 개야. <laughs> 예. 그 양념장은 없는 거예요?
통일로 해야 된다고요? 아니지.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망둥어 조개 피득하는 못 가지 그 사람은. 망둥어 있는 데 있어야 되지, 그죠?
네, 망둥어 있는 데 있어야 되고 조개 캐기 하시는 분은 조개 캐기 하는
어. 어, 그러니까 망둥어 낚시를 다섯 명으로 끊어주세요.
망둥어 낚시는 성인 다섯 명이고, 네, 조개는 몇 분이에요?
네, 성인 다섯 명. 조개는 일곱 명.
조개는 일곱 명.
네.
다 성인분이시죠?
네, 성인이고요. 장화는
그,
다, 다 돼 있네.
이거 얼마예요?
오천 원.
오천 원?
다 돼 있네. 아니, 지렁이, 지렁이 낚시, 일반 낚시와 똑같은 거. 이거 가득 잡으셔야 돼.
일단 내년, 내년에 뭐.
지금 의욕은 만땅이야.
뭐 이게 낚싯대야?
의욕은 망, 만땅.
그럼 낚싯밥은 뭐로 하는 거야?
지렁이.
가져왔어? 저기
아, 저 뻘 갈 사람만?
저기 정하시는 저, 저, 뭐, 저기 잠깐만요. 다리 몇 분이야?
아, 여기, 여기, 여기 keeping.
네.
예. <laughs> 다 갖다 드릴 테니까. 예, 예.
음.
죽었나? 엄마 이거 봐. 개야, 개. 옆으로 가는 개. <laughs> 물 밑에서.
어우, 큰 거 잡으신 것 같아요, 아버지. 사진으로 보면은 아주 큰 게 아니고 바위를 잡으셨네. 화장실 갔다 오셨어요, 엄마? 엄마. <laughs> 아이스크림에 아주 삼매경에 빠지셨네. 응?
가는 길이 울퉁불퉁해가지고 허리가 아플 수도 있어요.
예.
아,
최대한 앞쪽에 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아버님들,
아버지 맨 앞으로 가세요. 이게 많이 흔들린대요. 에, 이제 그 차 타고 이제 나오려고. <laughs> 잘 됐네. 많이 흔들리네. 많이 잡았어?
가지고 올 수 있어?
저기도 같이 오신 거 맞으시죠?
맞아요.
네.
저 아직도 안 나오네 저렇게.
일행이야.
아, 저 사람들.
아, 이거 뭐 빠지면 나올 수가 없.
아, 미치겠어. 이제
빨리 나와. 에이.
잡은 거.
아, 이거 영상이.
어, 영상이 큰 거만 잡는다.
야, 이렇게 해가지고 되겠어? 이거 일당 안 나오는데. 어?
어, 저 개 있습니다, 개, 개.
못해? 아, 개 있어? 개 담당해? 형님이 안 계시니까 갑자기 쓸쓸해 보이네. 아유, 의지의 한국인.
이제는 두 번만 하는 거로.
유영사님 뭐, 에? 일로 오세요. 앞쪽으로 오세요.
앞쪽에 타셔야 돼. 거기 타시면 덜, 너무 덜컹거려. 타야 돼.
자,
하겠습니다.
네, 네.
에, 많이 잡으셨어요? 호미. 어, 좋았어요? 유영사님? 에? 좋으셨어요?
아쉬워.
어?
아,
아쉬워?
이따가 배 타고 다 조심해야 열 시래.
와우.
아니요, 아니요. 뭐야? 저희 사진 찍는 거 맞아?
개인기
조심하세요.
갖고 다니는 거 봐.
아, 조심하세요.
바지락 다 떨어져.
요양사님 것도 있대.
엄마.
어.
어, 바지락 해왔대. <laughs> 그래요? 아, 야무지게 잘 닦으시네요.
흘러왔어.
뜨거운 물 때문에 내가 네?
네.
바닷물에 다
굉장히
음.
소금물이 있어요? 여기 배 있어.
다 버리면 되지. 그거 언니 거야.
아버지랑 같이 나오니까 좋아요? 어? 아버지랑 같이 나오니까 좋아? 어? 아버지 어디 있어? <laughs> 좋아. 아버지 여기 있 계시네. 그렇게 어디 나가면 아버지 식사하셨나 그렇게 엄마가 챙기는데, 어? 어? 이게 같이 나오니까 그냥 뭐 아주 그냥 기분이 좋지.
이렇게 오늘은
어? 아이, 좋다. 아이, 띵호하네, 띵호아.
응.
어?
기분이 좋아지시는 거야.
어. 기분이 좋아. 아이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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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띵호야, 띵호야, 지금 뭐. 어?
엄마가 이거 좋아하는 노래다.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의 나이가 있나요? 엄마가 이 노래 잘 불렀는데.
어?
제가 왔어요.
자, 야자, 야자 설명해 드릴게.
자, 야자.
여기 이게 이게 빨대야, 빨대.
자, 여기.
이거 해가지고 내가 이거를 이렇게 쳐줘.
아, 네.
쳐주면 이거 돌리고 이거 여기다 꽂, 빨대를 꽂아서 뭐 마시고
아. 아주 쉽네.
어.
그다음에
어, 야자 홍보대사 같으시네.
어, 그러니까.
한번 드셔보신 분이라 카메라를 들이대니까
아 여기다가 아 그래 알았어?
어. 거기서 눌러 그냥 빨대로 넣어서 먹었는데 집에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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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그랬어?
어.
잘못 공부하고 오신 것 같은데.
아 요거 요걸
아, 야자가 먹기 힘드네.
아니 위생을 위해서.
좀 드셔보세요.
아 왜 이래 왜 이래 이래 이래.
아,
그러니까 이게
아니야, 이거 아,
예, 출렁출렁 하나 가봐.
나와?
아 이게 저기 돼가지고
부러져가지고. 어? 다시.
자 빨대는 부부끼리 같이 나누면 같은 걸로.
어.
아니 위생을 위해서.
자, 엄마 한번.
이 힘을 이렇게 안 들어가.
할머니.
할머니 드려봐.
할머니 쭉쭉 빨아드시라고 와.
자, 코코넛.
음.
엄마, 이거 코코넛.
엄마, 엄마.
기침 안 하게.
이게 엄마 야자 드세요. 엄마 야자.
빨대로 빨리.
엄마 야자.
야자 타임.
아, 야자가 아니고 코코넛이라니까.
나오는
어, 이렇게 코코넛
엄마 드셔보셔.
빨아. 엄마 빨아요.
빨아보세요.
빨아.
응.
어, 빨아 먹으세요.
빨리 쭉 빨아봐봐.
빨아.
빨아, 빨아줘요?
야자
나오는 게 맞나?
어때?
어.
맛이 있어요?
빨려?
많이
뭐 나와?
여기다 놔자. 여기다 놔.
그게 뭐다요? 이거 뭐다요?
이거 하나 두 개.
이거, 이거, 이게 변비에, 어.
뭐야, 아무 맛도 없나?
변비에 좋대요.
변비에 좋다 이거지.
드세요.
나 안 먹어. 나 변비가 없어.
안 먹으니까 왜? 잘 먹어.
<laughs>
변비 없어.
많이 먹어. 나 변비. 엄마 드셨어?
엄마는 드셔.
네, 엄마?
감옥에 요거 하나, 요거
오.
와.
들여보내줬잖아.
그냥 엄마 맛있댄다.
안방에.
그래, 엄마 더 들어.
어. 엄마 이거 더 드려.
엄마 다행이다.
엄마 더 드려.
숟가락 있어 거기? 맛있어? 엄마 맛있대.
어, 엄마는 잘 드시네.
다행이다. 희한하네.
우리 잘.
버려. 버린다고?
아, 여기 먹자골목. 자, 여기는 형제수산?
살아있네. 저 사오는 거라니까.
다 먹어, 우리는.
그래도 작은 어머님 잘 드시네.
음.
왔니 너?
이것도 찍어줘야지. 해물탕 소자.
배불러?
올드보이처럼?
오!
오. <laughs> 리액션이. 자, 다시 한번.
머리를 바짝 익혀주시고요.
우리 이렇게 많이 먹어도 되는 거야 지금?
해물탕에 이 조개도 이렇게.
정사이 많이 먹고, 아, 많이 먹어.
아니 엄마? 어? 어우, 눈이 부셔서 볼, 볼 수가 없다.
이런 건 다 막아가지고.
어, 그러니까 며칠 전에 왔을 때도 여기 왔었대.
오, 똑똑하네요.
똘똘해요.
딩동댕.
어떻게 이렇게 잘 기억을 해? 아유, 똘똘해.
또 하나는 아까 파도가 풍경 그 파도가 아까 찍으신데 글로 갈 거예요. 그 아까 찍은 것 같은데 만 원이나 될란가 모르겠어. 근데 아버지가 한 것 같아 저거.
뭐야?
보일 것 같다. 안 보여?
어, 보인다.
보이니? 보이니?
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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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감겼어?
보였어.
뒤편으로.
<laughs> 제발.
<laughs> 어? 엄마, 작은 아버지한테 또 만나요. 작은 엄마한테 또 만나요. 그래. 해봐요.
다음에 또 만나자고요.
또 만나요. 그래요. <laughs> 쑥스러워. 또 만나요. 어? 빠른 시일 내에 또 만나요. <laughs> 예, 재밌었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laughs> 그래. 어, 어, 어.
안녕하세요.
<laughs>